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행복한 부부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오랜만에 부부관계 회복이나 유지에 관련된 방송을 오늘 하려고 합니다. 외도 상황이 정리가 되어서 회복 단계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외도 상황 이전에 부부관계가 좋지 않았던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방송을 준비하였습니다. 노력해서 안 되는 건 없다라는 생각을 제가 근래에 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저랑 상담하신 아내분 중에 평생 바람을 핀 유형이었습니다. 첫 번째 상간소장이 도달을 하자 남편은 회유, 눈물 반성, 지랄 발광, 가출, 이혼불사 등 각 단계별 모든 걸 다 바닥까지 보여주면서 날뛰었지만 이 아내분은 가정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포커페이스도 너무 잘했었고 분노 표출도 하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정말 그 이렇게 간단하게 말로 해서 그 느낌이 오지 않는데요. 사실 상담하러 오셨을 때 얼굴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정말 정신력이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존경하는 아내분인데요. 너무나 힘든 가운데서도 자신을 다스리면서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노력하셨습니다. 근데 이 아내분의 결론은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가족 여행 가셨다고 가족들이랑 너무 행복하다라고 카톡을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버릴 놈이든 살 놈이든 내가 선택을 했다면 그 선택이 최선이 되도록 노력을 한다면 안 될 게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배우자의 외도로 힘든 상황에 계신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조금 더 버티자고요. 파이팅입니다. 행복한 부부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 사실 이런 내용들 뻔합니다. 그런데 남의 이야기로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노력하면서 변하려고 애쓴다면 안 될 이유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상대방을 존중하며 대하기. 내가 상대방에게 대우받고 싶은 만큼 상대방에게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남편 놈들 가끔 아내들 무시하는 발언을 하거나 할 때 기분 정말 나쁘잖아요. 남자들은 인정 욕구가 디글디글하고 사실 여자로부터 사랑을 받기보다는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존중을 받아야 사랑을 줄 수 있는 게 남자라는 동물입니다. 양육이나 집안에 결정해야 할 문제가 있으면 아내분들 혼자서 그냥 아유 뭐 집안일 관심도 없는데 뭐 하면서 결정하지 말고 남편에게 상의를 하고 의견을 구하셔야 합니다. 남편의 회사 일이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 있는 척 들어주고 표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예전에 전 남편이 회사 이야기를 하면 사실 듣기 싫었거든요. 딴짓하면서 떼스요 떼스 뭐 이랬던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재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진짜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사실 들으면 걱정되기도 하고 뭐 좋은 말이면 괜찮은데 사업이 어렵다는 둥 이런 얘기 들으면 걱정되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상간녀한테 회사 일로부터 우리 집안일, 아들 이야기까지 온갖 이야기를 다 함께 나누고 있었더라고요. 제기랄이죠. 네. 핀찬을 주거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말도 하지 않는 것이 더 핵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솔직히 말해서는 남편 꼬라지 보기 싫은 거 많긴 많지만 속으로만 생각하시고 겉으로는 예, 존중하면서 대하는 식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상대방에 대한 고마움 표현하기. 기념일을 챙겨주고 큰 선물을 해주는 것보다 남편의 사소한 행동에 고맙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퇴근길에 간식거리를 사오거나 어, 집안일을 도와줄 때 상대방이 나를 배려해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야. 아, 하루 종일 난 집안일 했는데 적각한다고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속의 고마움을 속으로 고맙다고 생각만 많이 하시잖아요. 입으로, 말로, 행동으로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무조건 당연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남편이 간식을 안 사올 수도 있고 집안일 전혀 안 도와줄 수도 있는 건데 그런 사소한 행동을 해줬을 때 조금 민망하고 낯이 간지럽더라도 고마워, 진짜 너무 갬동이다 갬동, 이런 식으로 하면 내일 또 뭘 해줄 겁니다. 이거 다 아내분들을 위한 거라는 거 아시죠? 세 번째, 상대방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기. 부부관계에 있어서 대화가 엄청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히 대화의 방식만으로도 이혼을 할 부부들을 가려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말을 그냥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듣고 공감해주고 내 생각을 나누고, 다른 말로 티키타카라고 하죠. 주고받고 이런 식으로 대화하는 부분은 친밀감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서로에게 솔직하기. 외도를 한 건 일단 솔직하지 못한 거를 넘어서 그냥 구라쟁이, 거짓말쟁이가 맞습니다. 아, 사실 외도 때문에 그 이후에 우리가 가장 힘들어하는 이유가 의심병, 믿지 못하기 때문이긴 한데요. 만약에 혹여라도 유책 배우자가 자신의 외도를 반성하고 외도 행위에 대해서 후회하고 있다면 서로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건 사실입니다. 또 다른 면으로 살펴보면 아내분들도 자신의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분 나쁘고 삐지고 하나도 그냥 표현 안 하고 꾹꾹 참기만 하면 병이 생기잖아요. 무조건 참고 인내하는 것이 능사는 아닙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르니까 서로 감정이라던가 행동이라던가 행적에 대해서 솔직해지자. 만약에 외도했으니까 못 믿으니까 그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도록 근거 자료를 내밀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서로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기. 결혼하기 전까지 사실 전혀 다른 환경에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다를 수밖에 없고요. 물론 생활 습관이나 사고 등의 차이가 있다면 어, 본인이 익숙한 환경과 다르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고 짜증도 날 겁니다. 하지만 상대방에게는 내가 짜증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름이 치명적인 문제가 아니라면 다름을 인정해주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바꾸는 것보다는 내가 바뀌는 게 훨씬 더 쉽거든요. 여섯 번째, 함께하는 시간 많이 갖기. 저는 부부는 함께하는 일상이 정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취미 활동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뭐 데이트하는 날을 정해놓고 그 날만은 아이들이나 다른 이야기 빼고 두 명 사이의 이야기를 하고 시간을 만들고 추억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 가끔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 위하고 상반되는 내용은 아니고요. 남자들은 가끔 동굴에 들어가고 싶을 때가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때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도록 잠시 피해주고 어, 그런 시간 대신에 우리들도 혼자 여행을 가거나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나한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채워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채워져야 다른 사람한테 유하게 대하게 되잖아요. 여덟 번째, 남편에게 선물하기. 여자들은 남자들로부터 선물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념일 등에 남편들에게 어떤 선물을 하셨는지 기억이 나시나요? 남자도 사람이고 자신을 생각하고 챙겨주는 선물이 싫지 않고 좋을 겁니다. 뭐 서프라이즈 선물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값비싼 거 아니더라도 정성이 느껴지는 선물들. 네, 이런 선물을 해주면 남편하고 관계가 더 돈독해질 겁니다. 네, 이렇게 여덟 가지로 살펴봤는데요. 외도 상황 이전에 사실 상담하다 보면 이렇게까지 잘 지낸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뭐 바람 날 놈은 나더라고요. 특히나 평생 바람지른 경우에는 어, 평소에 집안 너무 자상하고 집에 너무 잘해서 아내분들이 일도 의심하지 않고 남편을 믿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한테 자랑도 하고 그렇게 사신 경우가 많았거든요. 뿌듯해하면서. 근데 부부라는 게 원래 타인과 타인이 만나서 자식도 낳고 그렇게 뒤엉켜서 가족이 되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냥 서로에게 의리를 지키고 산다면 바람도 안 피우고 좀 부족해도 서로를 이해해주고 그렇게 살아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감정적 거리를 두고 타인으로 생각하고 대하다 보면 오히려 부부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친밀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